자기야, 앞에 보고. 발을 안쪽으로, 골반 앞으로 내밀면서 안쪽으로 일자로 하세요. 발 차지 말고 앞으로 일자로요. 던지지 말고요. 자기 앞에 멀리 보고 앞으로 갈 길이 어딘지 앞으로 보고. 자기야, 앞으로 멀리 보고요. 발 골반 앞으로 해서 앞으로 예쁘게 아프게 발 사뿐히 사뿐히. 음, 그렇죠. 자기야, 고개를 이렇게 하지 말고 편안하게 고개가 뒤로 가야지. 음, 그렇게. 다리 힘, 왼쪽 다리 힘내요. 힘, 다리 힘. 허리 쫙 펴고 걸어야지. 등을 뒤로 하는 게 아니라 배꼽 위로 해서 등은 펴고 가슴 가빠. 엉덩이 허리 딱 펴요. 골반 앞으로 딱 내밀고 엉덩이 내밀고. 그렇지, 키 크게. 음. 또, 또 이래 한다. 또 이래. <laughs> 너무 이래. 고개를 들어, 고개를. 어. 그렇지.
자기야 너무 멀잖아. 봐봐. 손 잡은 데 하고 거리가 너무 멀어져 버렸지? 그래. 그래 자꾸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간다 얘가. 그러면 너무 멀어서. 그렇지. 그렇지. 발 일자로, 엉덩이 일자로 허리 펴고. 목말 앞으로 거북목 이렇게 하지 말고 목을 딱 뒤로 넣어요. 네.